안녕하세요. 포근한 포티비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인사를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아침부터 비가 좀 많이 내리고 있네요. 어, 지금 이 시간에도 비가 내리는데요. 어, 빗소리 함께 들으시라고 제가 지금 창문을 열고 녹음을 하고 있거든요. 음, 여러분들에게 이 소리가 전달되고 있는지 잘 모르겠어요. <laughs> 어, 제가 시작부터 조그만 에피소드 하나 말씀드릴까요? 제가 조금 전에 녹음을 장시간에 걸쳐서 했습니다. 그런데 녹음 버튼을 안 눌렀지 뭐예요? <laughs> 참 어이없기도 하고 <laughs> 기운이 빠지기도 하는데 근데 어쩌겠어요. 다시 해야죠. <laughs> 그런데 다시 해서 또 좋은 점이 있습니다. 어, 제가 오전에 치과를 다녀왔는데, 음, 어, 조금 전에 녹음할 때까지만 해도 마취가 안 풀려서 얼굴 한쪽이 완전 굳어 있었거든요. 음, 그래서 발음이 안 돼서 좀 걱정을 많이 했었어요. 그런데 그 사이에 마취가 풀렸습니다.
구독을 눌러 주시옵소서.
입이 다 움직이네요. <laughs> 그래서 아, 모든 일에는 좋고 나쁨이 항상 공존하는구나 라는 네, 깨달음을 다시 한번 얻었습니다. 네, 입이 잘 움직이니까 말하기가 훨씬 편해요. <laughs> 자, 어, 이, 이 기운을 몰아서 <laughs> 오늘, 오늘 방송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어제, 어, 오늘은 제가, 어, 행사 진행을 하는 영상을 보여드리면서 행사 엠씨는 어떤 일을 하고 또 행사를 할 때 어떤 식으로 진행되는지를, 어, 짧은 영상과 함께, 어, 보여드리겠다고 했는데요. 어, 안성시에서 행사를 제가 영상을 좀 많이 찍고 싶었어요. 어, 그런데 그날 행사 당일날 바람이 정말 많이 불었거든요. 음, 그러다 보니까, 어, 크고 작은 사고들이 좀 많이 생겼어요. 어, 그래서 현장에 집중을 하다 보니 영상을 생각보다 못 찍었더라고요. <laughs> 음, 그래서, 어, 있는 영상 중에, 어, 여러분들이 좀 참고가 될 만한 조금 이해를, 어, 엠씨의 일을 이해를 할 수 있는 영상 몇 가지를 일단 한번 추려봤습니다. 아, 일단 첫 번째 영상 먼저 보여드릴게요.
안성 비봉예술단의 공연이 시작되도록 하겠습니다. 정도술 안성체육관 오십 주년 기념 행사를 축하하는 공연인데요. 안성 비봉예술단의 축하 공연이 열한 시 삼십 분부터 시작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열한 시부터 사물놀이를 시작으로 해서 안성 비봉예술단의 공연이 진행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곳 바우덕이 반달 무대에서는 잠시 후 열한 시부터 안성 비봉예술단의 축하 공연이 진행되도록 하겠습니다. 안성시민 여러분들과 관람객 여러분
네, 지금 보신 영상은 어, 행사를 진행하기 전에 음향 테스트를 모두 다 끝내고, 그리고 무대 리허설을 다 끝내고 행사 직전에 안내 방송을 하는 장면이에요. 음, 제가 바람이 좀 많이 불었다고 그랬잖아요. 어, 그래서 제가 방송하는 도중에 옆에 화분도 넘어지고 난리도 아니죠. <laughs> 어, 그래도 옆에서 화분이 넘어지든 뭐 기자재가 문제가 생기든 마이크를 잡은 이상은 어, 제가 하고 있는 멘트는 마무리를 해야 돼요. 그래서 꿋꿋하게 혼자 제 할 말을 다 하고 있는 <laughs> 그런 장면이었습니다. 어, 중간에 어, 옆에서 무슨 소리가 들린다고 놀라서 말을 멈추거나 또 중간에 마이크가 꺼졌다고 해서 당황스러워서 그 자리에 멈춰서 있으면 안 되거든요. 어, 마이크가 꺼졌으면 재빨리 어, 예비 마이크를 사용해서 하던 말을 다 계속 이어가야 되고요. 음, 그리고 옆에서 뭐 화분이 넘어지거나 기자재가 넘어지거나 무슨 쿵 소리가 나거나 해도 놀라는 척을 절대 하면 안 됩니다. <laughs> 그래서 그냥 꿋꿋하게 제가 할 말을 다 하는 그런 장면을 보여드렸어요. 자, 그리고 이제 행사가 이제 시작이 되는데, 음, 어, 그날의 행사는 야외 무대였습니다. 그래서 초대받은 내빈 분들과 그리고, 어, 참석하시는 분들 이외에는, 어, 지나가시는 안성 시민 그리고, 어, 관광객 여러분들이, 어, 지나가시면서 어, 행사하네 하시면서 무대를 이렇게 관객석을 채워주셨거든요. 어, 그러다 보니까 처음 시작할 때는 아마 객석이 좀 많이 비어 있었던 걸로 기억을 해요. 음, 그래서 객석이 너무 비어 있으면 무대에서 공연하시는 이게 공연팀들이 조금 흥이 덜 나요. 어, 그래서, 어, 무대를 시작하기 전에 좀 듬성듬성 앉아있는 관객 여러분들을 한쪽으로, 네, 한쪽으로 앉게끔 안내를 해드리는 것도 네, 행사 엠씨가 해야 되는 일 중에 하나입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에서 아마 한쪽이 다 비어 있을 거예요. 아, 그쪽에 앉아 계시던 분들을, 어, 무대 앞쪽으로 다 이동을 시켰거든요. 음, 그래서 <laughs> 아마 지금 영상 보시면 아이고 텅 빈 객석을 바라보고 혼자 진행하네 이렇게 생각하실 텐데, 어, 카메라에 잡히지 않은 부분에, 어, 관객 여러분들이 앉아 계신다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영상 먼저 보여드릴게요.
주세요.
행진곡에 나와서 막 신나려던 참이었는데. 네, 일단 사물놀이로 시작을 했습니다. 네, 마이크 볼륨 좀 조정 좀 부탁드릴게요. 네. 네, 안성맞춤 랜드를 찾아주신 안성 시민 여러분, 그리고 관람객 여러분들 진심으로 반갑습니다. 아, 이것이 무엇인가 궁금하시죠? 네, 일단 소개를 드리기 전에 저 먼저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오늘 사회를 맡은 반갑습니다. 요거지요. 네, 바로 요겁니다. 앞으로 참 많은 무대들이 지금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이런 박수와 함성을 해주신다면 무대에 오르시는 분들이 더 신이 나서 더 멋진 실력을 보여주실 듯합니다. 자, 오늘 행사는요. 어, 네, 정도술
네. 어, 객석이 한쪽이 완전히 비어 있었죠. 음, 그래도 엠씨는 절대 어, 기운이 빠진다거나 또 그것을 내색을 해서는 안 돼요. 오히려 그럴수록 분위기를 더 끌어올려야 됩니다. 그래서, 어, 행사 엠씨들이 굉장히 좀 화려한 직업으로 보이겠지만 어떻게 보면 더 외롭고 더 힘든 직업이라고 할 수 있어요. 어, 관객 여러분들은 신날 때 웃으시면 되는데 엠씨들은 신이 안 나도 신이 나는 척을 해야 되고 관객 여러분들을 신나게 해드려야 되거든요.
한번 내주세요. 첫 무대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안 들리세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첫 무대를 사물놀이로 아주 멋지게 시작을 했고요. 이제 다음 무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물놀이 들어봤으니까 기타 선율도 한번 들어봐야 되겠죠? 자, 선생님들 준비 다 되셨나요? 아이고, 봄입니다. 네, 진달래 색에 새싹 색에 그것은 무슨 색일까요? <laughs> 네, 어, 선생님들이 알록달록하게 봄을 나타내는 의상을 입고 준비를 하고 계십니다. 네, 안성시에서 활동하시는 기타 동호회 선생님들이신데요. 기타 연주 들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무대가 시작될 때 필요한 건 뭘까요? 박수죠. 네, 선생님들 부탁드릴게요.
네, 이렇게 해서 행사 처음 시작할 때 어수선한 분위기를 이제 한 곳으로 모아서 이제 본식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어, 본 행사는 식전 행사와는 좀 분위기가 틀립니다. 아, 그래서 식전 행사에서는 의상도 좀 자유롭게 입는 편인데 이제 본 행사에서는 제대로 이제 정장으로 갈아입는 거죠. 어, 그래서 식순대로 행사가 진행이 되게 됩니다.
지금 보실 영상은, 음, 중간에 그 뭐 격려사, 어, 뭐 인사말, 뭐 내빈 소개, 어, 그리고 국민의례 뭐 이런 순서대로 다 진행을 하고, 감사패하고 뭐 공로상 뭐 이런 식으로 상장 수여를 하는 장면이에요. 자, 잠깐만 보실게요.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이럴 때, 어, 상패 문구도 읽어야 되고요. 어, 중간에 의전 도우미가 있을 경우에는, 어, 행사 엠씨는 그냥 있는 대로 진행만 하면 돼요. 그런데 이날 행사에서는 의전 도우미가 따로 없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중간에, 어, 수상하시는 분들 자리 정렬도 좀 해야 되고요. 또 순서도 좀 미리미리 알려드려야 되고요. 굉장히 바빠요. 그리고, 어, 상패 문구를 잘못 읽으면 큰일 나거든요. 그래서 굉장한 집중력을 가지고 이 시간만은 정말 집중을 해야 되는 시간입니다. 어, 그래서 행사 한번 하고 끝나면 정말 진이 빠진다고 해야 되나요? 어, 정신적으로는 집중을 많이 해야 되고, 또 육체적으로는, 어, 무대 앞뒤를 뛰어다녀야 되고, 또 객석에도 왔다 갔다 해야 되고, 아마 제가 만보계를 찼다면 만보는 거뜬하게 넘을 것 같아요. 또 행사가 규모가 클 경우에는, 어, 예전에 한번 제가 핸드폰으로 만보계를 한번 킨 적이 있었거든요. 한 이만 사천 보가 나온 적이 있었습니다. <laughs> 네, 그만큼 체력적으로도, 어, 굉장한 에너지 소비를 하는 게 행사 엠씨의 네, 특성이고, 어, 어떻게 보면, 음, 굉장히, 어, 안쓰러운 직업의 <laughs> 뭐 안쓰러운 직업의 대표적인 직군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laughs> 자, 지금까지는 안성시에서 있었던, 어, 기념 행사 영상을 보여드렸고요. 음, 이번에는 경북 상주시에서 있었던 삼일절 기념 행사를 보여드릴게요. 지난달 말, 그러니까 삼월 이십 며칠이었던 것 같아요. 아, 그때 행사가 진행됐는데, 삼일절 기념 행사를 왜 삼월 일일 날 하지 않는지 조금 궁금하시죠? 네, 제가 잠깐, 잠깐의 상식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삼일절 기념 행사는, 어, 삼월 일일 날은 파고다 공원에서 삼일 만세운동이 시작이 되었는데, 이제 그때부터 시작을 해서 남부지방으로 이동을 합니다. 그래서 지역에 따라서 삼월 십일, 삼월 이십일 이렇게 삼월 말일까지 계속 그 만세운동이 이어졌거든요. 음, 그러다 보니까 지역마다 기념 행사하는 날이 다 틀려요. 그래서 경북 상주시의 경우는 삼월 이십 며칠이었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그날 행사를 한 건데, 어, 이날은 아침 일찍부터, 어, 행사가 끝나니까 해가 저물더라고요. 하루 종일 행사가 진행되었습니다. 어, 식전 공연도 했었고요. 또 충혼탑에 가서 본 행사가 진행이 되었었고요. 끝나고 나서 다시 어, 도심으로 이동을 해서 음, 도심에 설치된 야외 무대에서 축하 공연이 저녁까지 이어졌습니다. 그래서 무대의 특성에 따라 어, 의상도 갈아입고 뭐 머리를 뭐 올리기도 하고 아니면 풀기도 하고, 네, 행사 특성에 따라 조금씩의 변화를 주면서 진행을 합니다. 아, 그리고 그날 저는 이동 거리가 좀 많고 시간이 촉박하다 보니까 음, 행사 의전 차량을 <laughs> 타고 이동을 했습니다. <laughs> 네, 행사 엠씨의 특권이죠. 교통 통제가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음, 통제된 그 도로를 의전 차량을 타고 마음껏 달려갔습니다. <laughs> 이럴 때는 또 아유, 이 직업이 참 좋구나 <laughs> 라는 생각, 혼자만의 생각을 하기도 해요. <laughs> 어, 지금 보여드릴 영상은 이제 충혼탑에서 있는, 어, 본 행사 장면인데요. 어, 상주시장님과 국회의원 그리고 여러 내빈들이 모두 모였습니다. 어, 굉장히 엄숙한 분위기였기 때문에, 음, 의상도 그에 맞춰서, 어, 검정색으로 맞춰 입고 행사를 했고요. 어, 목소리나 아니면 말의 속도도 조금 전에 보셨던 안성시의 행사와는 좀 많이 틀리다는 걸 아마 느끼실 거예요. 일단 한번 보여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
치렀습니다. 정부는 천구백구십 년에 건국훈장 애족장을 추서해서 열사의 공을 기리고 있습니다. 감사패 수여는 강영석 시장님께서 수여해 주시겠습니다. 네, 이성범 열사님의 손자 되시는 이건기님은 무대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패 이건기 귀하께서는 평소 헌신적인 노력과 투철한 사명감으로 호국 보훈 정신 선양에 기여한 공이 크므로 제백육 주년 상주 항일 독립만세운동 기념식을 맞이하여 감사의 뜻을 이 패에 담아드립니다. 이천이십오 년 삼월 이십삼 일 상주시장 강영석.
네, 영상에서는 제 모습이 잘 안 보이실 거예요. 어, 분위기가 워낙 엄숙하다 보니까, 어, 카메라를 들고 이동하기가 좀 힘들어서, 어, 행사장 뒤쪽에서 찍다 보니까 제 모습이 거의 안 보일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제가 하나 더 보너스 영상을 <laughs> 올려드리겠습니다. 어, 여기에서 저를 한번 찾아보세요. 자, 숨은 그림 찾기 시작하겠습니다. 찾으셨어요?
<laughs> 어, 모든 분들이 거의 검은색 무채색의 의상을 입, 입고 계신 데다가 어, 저는 또 작아서 잘 안 보이실 거예요. 어, 그래도 좀 그래도 카메라를 조금 움직여서 제가 잡혔던 영상을 찾아서 올려봤는데 어, 저를 잘 찾으셨는지 모르겠네요. <laughs> 자, 요런 식으로 네, 삼일절 기념 행사의 본식을 잘 진행을 했습니다. 아, 이게 끝이 나고 나서 다시 도심으로 이동을 해서 어, 또 한 번 의상을 갈아입고 어, 축하 행사를 음, 밤까지 어, 마무리를 했던 걸로 기억을 해요. 자, 어떠셨어요? 음, 보시니까 재미있으셨어요? 아니면 에이 별거 없네 생각하셨어요? <laughs> 어, 뭐 저는 늘 하는 일이다 보니까 음, 아, 당연하고 또 뭐 늘 그런 어, 똑같은 순서로 진행이 되는 거라서 저는 늘 보던 거라서 저는 그래요. 그런데 어, 좀 아무래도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좀 많이 계시길래 어, 오늘은 이 영상을 따로 한번 모아봤습니다. 음, 앞으로는 어, 이런 행사 이외에 어, 규모가 아주 큰 행사도 있거든요. 음, 또 그리고 작은 행사도 있습니다. 네, 그런 행사의 특성에 따라 어, 엠씨가 무대 위에서 그리고 무대 밖에서 어떤 일들을 하는지 어, 짧게 짧게 영상을 만들어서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음, 빗소리를 들으면서 여러분들과 시간을 함께 했습니다. 어, 비가 내리는 날에는 음, 기분이 많이 처진다고 하시는데요. 어, 저는 개인적으로 비 내리는 날을 정말 좋아해요. 음, 그래서 여러분들은 좀 기분이 좀 처지실지 모르겠지만 어, 저의 이 즐거운 <laughs> 즐거운 기운이 전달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어, 오늘 하루도 여러분들 어, 좋은 하루 되시고요. 식사도 맛있게 하시고요. 저녁에는 편안한 시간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저는 내일 또 다른 선생님을 모시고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포포님 여러분, 오늘도 함께해서 너무 즐거웠고요. 내일 다시 인사드릴게요.
여러분들의 소중한 인생, 포근한 포티비가 함께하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하면 안 될까요?